안녕하세요. 대구의 진위의 진이인데요. 오늘은 이 많은 걸 가지고 놀아볼 건데 이거도 착각하고 그냥 던지고 그러면 한번 뜯어볼까요? 음? 뭐야? 카드도 있네. 나르죠. 왜 이렇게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오, 오, 드디어 나왔다. 아, 아, 참. 오, 예쁘다. 티티체리도 한번 꺼내볼까? 티티체리도 예뻐. 티티체리는 어떻게 보는 거야? 아, 가위 가져와야 해. 어, 치즈. 아, 나도. 오, 예쁘다. 이렇게 보자. 벨리, 벨리. 야. 첫 번째 일, 이. 하나 어디 있어? 일, 이. 아, 여기 있네. 책에 찾았고, 이거 따다다. 이제 돌을 뽑혀볼까? 저리, 저리 완성! 이제 하나하나 끼워볼까?
이거 얘네 거 진짜 진짜. 음? 이렇게. 나는 좀 하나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네. 아니. 깜짝이. 멀리 가져.